네, 안녕하세요. 알파쿠스입니다. 소수 두 자릿수의 덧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일이와 지혜가 제자리 멀리뛰기 경기를 했습니다. 수일이는 0.67m를 뛰었군요. 그리고 지혜는 수일이보다 0.14m 더 멀리 뛰었습니다. 꼭 이래요. 꼭 이래. 뭐냐? 아, 수학 계산을 하게끔 문제를 만든다니까요. 그냥 바로 지혜가 몇 미터 뛰었는지 알려주면 되지. 아이고, 아무튼 좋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건 바로 이거죠. 지혜가 뛴 거리가 몇 미터인지 한번 알아봅시다 그랬습니다. 자, 지혜가 뛴 거리를 구하는 식을 한번 써보세요 그랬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먼저 수일이가 얼마 뛰었습니까? 그렇죠. 0.67m를 뛰었습니다. 근데 지혜는 이 수일이가 뛴 것보다 얼마 더 뛰었다고요? 0.14m 더 뛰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지혜가 뛴 거리를 구하는 식이 되겠습니다. 자, 지혜가 뛴 거리가 몇 미터인지 수직선에 나타내어 보세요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수직선 우리 이번 수학 과정평가 때 많이 틀렸죠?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0.67을 먼저 한번 표시해 봐야 됩니다. 그러면 0.67은 0.6과 0.7 사이에 있겠죠? 자, 0.61, 0.62, 63, 64, 65, 66, 67 여기입니다. 그래서 쭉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여기가 0.67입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된가요? 더 0.14만큼 더 가야겠죠. 그렇죠? 0.14는 지금 여기 볼까요? 이 색깔로 선생님이 표시해 주겠습니다. 자, 이만큼 지금 선생님 핑크색으로 칠하는 부분 보입니까? 이만큼이 몇인가요? 이만큼이 지금 0.01이죠. 그러면은 0.14는 0.01이 몇 개? 맞습니다. 14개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14개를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그래서 수직선으로 나타낸다고 했으니까 네, 이만큼 이렇게 0.14가 더 같다는 걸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우개로 지워버릴게요, 선생님이. 자, 여기는 이렇게 지우개로 이렇게, 네, 이렇게 지우면 더 깔끔하죠? 자, 그러면 정답은 어떻게 됩니까? 0.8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지혜가 뛴 거리는 몇 미터인가요? 자, 지혜가 뛴 거리는 0.81m가 되겠습니다. 자, 소수의 덧셈을 세로로 계산해 보세요 그랬습니다. 자, 처음에는 소수 둘째 자리부터 이 뒤에서 앞으로 순서로 계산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곱셈 어떻게 합니까? 81 곱하기 4도 어떻습니까? 뒤에서 앞으로 계산하죠. 4, 1은 4, 4, 8에 32. 덧셈도 어떻습니까? 123 더하기 238 어떻습니까? 뒤에서 앞으로 계산하죠. 뒤에서 앞으로. 그래서 3 더하기 8, 1 이렇게 계산하듯이 소수의 덧셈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됩니다. 7 더하기 4는 얼마입니까? 11이죠. 1하고 10 올라갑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 1 그대로 쓰고요. 10인 상태에서 1, 6, 1 이렇게 더하면 몇이 됩니까? 8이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소수 자리는 다 끝났으니까 이제 1의 자리 계산해보면 0하고 0 더하면 0이니까 0. 그래서 1, 여기 8, 1. 그래서 답은 0.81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0.82 더하기 0.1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여러 가지 방법을 알아봅시다. 자, 방법 이름 뭡니까? 예, 모눈종이의 그림으로 알아보는 거고요. 두 번째는 예, 수직선으로 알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세로셈으로 알아보는 방식입니다. 먼저 그림 한번 또 보겠습니다. 0.82는 이런 색깔이고 이만큼 칠해지고 지금 0.2도 칠해졌죠? 0.02도. 예. 그리고 0.2는 이 한 칸이 지금 0.01이니까 20개가 칠해진 이게 0.2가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0.8, 0.8이니까 지금 이만큼, 선생님이 지금 노란색으로 칠하고 있는 거 이만큼 칠해지죠? 이만큼이 지금 몇입니까? 0.8입니다. 그리고요, 여기 두 칸, 여기 두 칸 다른 색깔로 칠해야겠군요. 다른 색깔로 칠해주겠습니다. 요만큼이 몇입니까? 0.02죠. 그렇죠? 여기에다 0.2를 더한다고 했으니까 0.2를 더하려면은 2, 0.01이죠? 그러면 0.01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무 했습니다. 0.82가 선생님이 좀 잘못 칠했죠? 선생님 색깔을? 아, 다 틀렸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틀렸으면은 누구라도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선생님 혼자 이렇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아무도 이야기를 안 해줬습니다. 여기까지가 0.8이죠. 여기까지가. 왜냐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여덟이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예, 다시 색칠해 볼게요. 여기가 0.02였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0.2를 칠하니까 20개죠. 그러면 10개, 8개, 그리고 마지막 2개 더 이렇게 하면은 답은 몇이 되겠습니까?
1.02가 되겠죠. 어떻게 되느냐? 자, 이만큼은 1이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두 칸 칠해진 거. 이거는 0.02니까 답은 1.02가 되겠습니다. 다음 수직선 볼게요. 0.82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요만큼 오는 거. 이게 0.82죠. 여기다 0.2를 간다겠으니까 0.01이 지금 여기가 0.01이죠. 그렇기 때문에 20칸을 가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칸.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가 0.2 해서 답은 여기가 몇입니까? 1.02가 되겠습니다. 자, 세로셈은 그대로 내려오겠죠? 2가 그대로 내려오면 2, 8하고 2 더하면 0, 1 올라가죠. 그래서 1, 0, 0 더하면 1.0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슬기의 책가방 무게는 4.28, 지혜의 책가방 무게는 3.97입니다. 슬기와 지혜의 책가방 무게를 모두 더해보세요. 그랬습니다. 4.28과 식을 써보면 3.97을 더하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이거를 세로셈으로 해볼게요. 4.28, 3.97 이거를 이렇게 더하겠습니다. 8과 7을 더하면 5고 10이 올라가겠습니다. 1과 2와 9를 더하면 몇입니까? 12가 되겠죠. 1이 올라갑니다. 1과 4와 3을 더하면요 8입니다. 그래서 소수점은 그대로 내려서 점. 그래서 답은 8.25가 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소수의 덧셈과 뺄셈, 그 중에서도 두 자릿수의 덧셈과 덧셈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수학책 잘 풀어오고 수학 익힘책까지 또 공부해보기 바랍니다. 그러면 교실에서 만나겠습니다.